퇴행 속도가 다른 관절보다 훨씬 더 빠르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누구에게든지 찾아올 수 있는 질환이 바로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평소에도 무릎 관절 건강 관리 또 주의가 필요할 텐데요. 그래서 생방송 건강콜센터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 챙겨드려보려고 합니다. 뻐근하고 시린 무릎, 혹시 나도 퇴행성 관절염이란 주제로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 챙겨드릴 텐데요. 어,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다양한 치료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더불어서 무료 상담 전화 열어두겠습니다. 무릎 통증이나 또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시청자 참여 방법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안내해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무릎 관절 건강을 위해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셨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문찬웅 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문찬홍입니다. 여러분의 불편하고 아픈 무릎 궁금증 제가 오늘 풀어드리겠습니다. 특히 큰 수술 받을까봐 무서워서 병원 가기도 주저하셨던 분들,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무릎만 전공했던 제가 오늘 방송을 통해서 무릎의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문찬웅 원장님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과 관련된 고민 해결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원장님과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우리 몸에 참 수많은 관절들이 있죠. 그 가운데도 역시 가장 많은 분들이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하면 무릎 관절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예.
원장님, 무릎 질환, 또 대표적인 증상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네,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가장 흔하게 만나게 되는 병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네.
지금 사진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절이 닳고 뼈 모양이 틀어지게 되면 이 관절이 주저앉게 되는데요.
오.
저렇게 되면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아프고 물이 차고 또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기가 잘 안 되고요.
네.
오다리나 엑스다리 같은 다리 변형도 생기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나이가 점, 나이가 들지 않고 젊은 분들도 야외 활동이 많고 스포츠 부상이 많아지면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관절 연골이 저렇게 다쳐서 벗겨지게 되면은 이런 관절염이 바로 시작하게 되는데요.
오. 네네. 음. 네.
이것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왼쪽처럼 바로 망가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제때 제대로 치료를 빨리 받으시는 게 좋, 주-, 중요합니다.
네.
음.
좀 제대로 빨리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 관절염이 시작돼도 방치되고 아유 괜찮다 하시면서 병원 가는 걸 참 많이 미루십니다. 자, 이렇게 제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 좀 지속이 된다면 원장님 당연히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죠.
음. 네, 맞습니다.
저희가 무릎 관절이 괜찮을 때는요, 달리기를 해도 산을 갔다 와도 아프지도 않고 붓지도 않고 잘 쓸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게 조금씩 닳거나 이제 다쳐서 벗겨지게 되면은 관절 연골 자체는 아픈 걸 못 느끼는데요. 이 관절 연골이 다친 부분에 대해서 염증 반응을 해서 관절에 물이 차게 됩니다.
어, 네네.
이때 물이 차게 되면 비로소 아프고 불편하고 또 시큰시큰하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음.
이때 또 치료를 제대로 받지 않고 계속 방치를 하게 되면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게 아주 진행된 말기 관절염 환자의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어, 네.
관절이 다 닳아서 뼈끼리 바로 붙어버리는, 예, 그런 상태가 되고 심한 오다리 변형을 남기게 됩니다.
음.
이 정도 상태가 되면은 야외 활동은 물론이고요. 집안에서 하는 일상생활도 아주 힘들어지게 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아프고 붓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 않게 되는데요. 이렇게 활동이 줄다 보면 또 다른 몸의 건강, 전신 건강을 위협을 받게 되죠.
아, 맞아요.
그래서 무릎만의 문제였는데 나중에 이렇게 방치해서 놔두게 되면은 온몸 건강도 나빠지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무릎이 처음에 불편하고 아파지기 시작하면 그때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네. 불편하고 아파지면 반드시 바로 치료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어우, 뼈끼리 부딪히면 얼마나 아플까요? 자, 이처럼 무릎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단계적으로 치료하는 방식 좀 달라지겠죠?
예, 맞습니다. 저희가 무릎 관절 연골 상태에 따라서 대부분 결정을 하는데요. 예, 관절 연골이 비교적 괜찮고, 예, 치료 초기에는 저희가 물리치료나 도수치료 또는 약물치료나 일반 주사치료 같은 보존 쪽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이런 보존 쪽 치료를 충분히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증상이 좋아지지 않거나 또는 이미 관절이 너무 나쁜 경우에는 작은 관절경 시술이라든지 아니면 큰 인공관절 수술 같은 수술적 치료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음. 아유, 네.
어, 최근에는 이 중간 단계로서 줄기세포 치료라든지 자가연골세포 치료, 그리고 증식주사 같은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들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하기 전에 이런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수술 두 글자만 들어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분들 참 많으실 겁니다. 기왕이면 비수술 치료법으로 잘 관리가 되면 좋을 텐데요. 자, 본격적인 비수술 치료법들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원장님 어떤 치료법입니까?
네, 여러분 줄기세포란 얘기 많이 잘 들어보셨죠? 예, 우리 몸에서 예, 상하고 망가진 조직을 다시 복구해주고 재생시켜주고 염증을 조절해주는 아주 어, 고마운 기능을 가진 세포죠.
네.
근데 이런 줄기세포를 우리가 추-, 우리 몸에서 추출해서 다시 농축한 다음에 관절에 다시 주사해주는 치료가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입니다.
음. 어, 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저런 키트가 있는데요.
네네.
예전에는, 예전부터 이 치료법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줄기세포를 분리해내는 방법이 이렇게 통-, 통일되지 않았고, 예, 어, 아직 정립이 되지 않았었는데요.
음. 네네.
최근에 이런, 어, 키트가 개발됨으로써 우리 줄기세포를 아주 쉽게 그리고 아주 안전하게 확실하게 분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이제 개발됐기 때문에 드디어 이제 나라에서도 인정해주는 신의료기술로 이제 등록이 돼서 우리가 이제 그 치료를 쉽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네. 음.
자, 신의료기술로 등록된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아, 과연 나도 좀 맞을 수 있을까? 치료받을 수 있을까?
예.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주로 어떤 질환을 겪고 계신 환자분들께 적합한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이거는 일단 관절 연골이 문제가 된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분 또는 다쳐서 생긴 관절 연골 손상을 받으신 분 다 해당이 되고요. 관절 연골뿐만이 아니고 인대라든지 근육, 예전에도 계속 사용했었는데요. 여기도 같이 효과가 있습니다. 아주 심한 관절염보다는 이 기나 삼 기 정도 아직 이제 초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아, 네.
무엇보다도 다른 시술보다도 이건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 일상이나 직장 생활에 빠른 복귀가 필요하신 분한테 적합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또 다른 비수술 치료법이죠. 줄기세포를 이용하는 치료법, 줄기세포 이식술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줄기세포 이식술 어떤 치료법입니까?
네. 예, 방금 전에 소개시킨 것과는 달리 이 줄기세포 이식술에는 줄기세포 치료제가 필요한데요. 이 줄기세포 치료제는 자기 몸에서 뽑은 골수가 아니고 따로 태반에서 분리해서 증폭시켜서 증식시킨 고농도의 치료제입니다.
네. 아, 네네.
우리 몸에서 관절 연골이라고 하는 부분은 자연적으로는 재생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관절 연골이 손상이 되면은 이 관절염이 진행될 때까지 그냥 넋놓고 보는 수밖에 없었는데요.
음, 네네.
이런 관절 연골 손상 부위에 저렇게 뭐 줄기세포 이식, 어, 줄기세포 치료제를 저렇게 발라주게 되면은 주변 분비작용이라는 아주 좋은 작용을 통해서 재생이 불가능했던 관절 연골이 다시 재생될 수 있는, 예, 그런 치료가 줄기세포 이식술입니다.
음, 와, 네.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다는 그 부분에서 상당히 기대되는 치료법이 아닌가 합니다. 줄기세포 이식술, 그 밖에 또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이게 인공관절과는 달리요, 자기 자신의 무릎 관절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고요. 나이가 많이 드신 분이나 젊, 젊어서 생긴 관절연골 손상에 모든 관절염에 뭐 치료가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단 한 번의 시술로 관절연골이 재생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이런 줄기세포 이식술만 하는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 관절경이나 아주 조금 째는 최소절개로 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아무래도 시술이다 보니까요, 나이가 많이 드시고 내과병이 많으신 분들도 큰 수술에 대한 위험 부담 없이 줄여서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음. 자, 그렇다면 줄기세포 이식술을 받으면 실제로 연골이 좀 재생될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회복하는 과정의 모습도 좀 설명해 주세요, 원장님.
예, 예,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사진이요, 시술 전후, 실제 시술 전후 비교 사진인데요.
네.
예, 가장 왼쪽에 보는 사진을 보시면 예, 전체적으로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관절 연골이 덮여 있는 부분이고요. 가운데 노랗게 보이는 부분이 관절 연골이 벗겨져 가지고 뼈가 드러나 있는 상황입니다.
어우, 네.
예, 저렇게 좀 크게 벗겨져 있는 상황인데요. 이 부위를 잘 다듬고 중간에 가운데 보이는 사진에서 빨갛게 보이는 줄기세포 치료제를 저렇게 좀 잘 발라놓고 약 한 달 정도 좀 재활 기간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만 그 이후에 나중에 다시 확인을 해보면은 어, 재생이 잘 된 경우에 이렇게 관절 연골이 뼈가 드러났던 부위가 깨끗하게, 예, 말끔하게 관절 연골로 덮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게요.
예, 이렇게
정말 매끈하게 잘 회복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예.
자, 줄기세포 이식술 실제로 치료받으신 분들도 계실까? 치료 사례 궁금하시죠? 한 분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리 칠십 세 어머님께서 퇴행성 관절염 있으셨는데 받으셨군요.
예, 예. 아, 이 어머니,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니 이제 걷거나 계단 다닐 때 무릎이 아프고 시큰거리고 물이 차서, 예.
음.
사실 일상생활이죠. 걷거나 계단 다니는 게. 일상생활도 많이 힘드셔가지고 여러 병원도 다니시면서, 예, 주사 치료도 다 받아보시고 했지만 큰 효과는 없었던 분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저희가 사진 왼쪽에서 보이는 것처럼 관절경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예, 뼈가 다 드러날 정도로 관절이 다 벗겨져 있었고요.
네. 음.
그것도 아주 큰 넓은 범위, 예, 벗겨져 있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 되시고 연세 칠십 세 정도 되시면은 대부분 보통 인공관절 수술 먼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음. 음, 맞아요.
그런데 이 우리 어머니 다행히 관절 연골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연골판이라든지 그런 게 잘 보존돼 있었고요.
아.
이렇게 무릎이 크게, 크게 변형이 없는 그런 다리를 가지고 계셔서 그래서 줄기세포 이식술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특히 이 어머님은 반대쪽에도 이미 줄기세포 시술로 좋은, 어, 효과를 얻으신 적이 있어서 줄기세포 치료에 대한 네, 강력한 희망이 있어서 일단 줄기세포로 시술하였습니다.
음. 네.
줄기세포 시술 후에, 예, 어머니 아프고 부었던 무릎 많이 다 좋아졌고요. 걸음걸이도 많이 다 좋아졌습니다. 나중에 한 십사 개월 후에 저희가 다시 확인해 봤는데요. 저렇게 텅 비어있던 뼈가 드러나 있던 부위에 줄기세포가 저렇게 잘 이식돼서, 예, 잘 덮여 있는 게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예.
이처럼 인공관절이 필요할 수도 있을 정도의 심한 관절염이었지만 제반 조건이 괜찮으신 분이라면 이런 줄기세포 시술로도, 예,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자기 무릎을 보존할 수 있는 걸 그런 보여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음. 네. 줄기세포 이식술 치료 사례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자, 방송 진행되는 동안 많은 분들의 고민 전화가 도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쯤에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 시간 가져볼 텐데요. 다시 한번 시청자 참여 방법 안내합니다.